안녕하세요. 유기농락커입니다. 어, 오늘은 파주 출판단지와 프리미엄 아울렛 부근에 위치한 천천히 카페라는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어, 제 지인분이 이곳에서 매니저 겸 바리스타를 근무 중이셔서 허락을 받고 촬영을 했습니다. 건물과는 좀 대비되게 소박한 간판이 있는 초입을 지나면 음, 아담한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입구에는 작은 화분들이 놓여 있네요. 노란 출입문을 지나서 또 하나의 철제 문을 열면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눈에 들어옵니다. 아, 각종 행잉식물과 화분들이 마치 비밀 공간으로 안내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것은 지하입니다. 아, 벽면에는 아, 책이 빼곡하고요. 건물 구조상으로는 지하인데 논밭과 맞닿아 있는 지면이어서 풍경하고 자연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. 어, 그 철제 파티션에도 행잉 식물들이 조화롭게 걸려 있고요. 커다란 해가 잘 드는 통유리창 쪽에는 다양한 화분들이 놓여 있습니다. 어, 그 중에서도 저는 요 아래에 콜레우스처럼 보이는 화분이 눈에 띄었습니다. 화장실 옆에 손을 씻을 수 있는 공간도 어, 심플하면서도 멋지게 꾸며져 있습니다. 바깥을 볼 수 있는 어, 네모난 창도 멋지고요. 네, 다시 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. 창턱에 거의 바닥까지 어, 덩굴을 들이운 아이비가 눈에 확 들어옵니다. 어, 식물 관리하시는 분이 보통 분은 아니신 듯합니다. 일 층에는 바리스타 공간이 있고요. 음, 볕이 잘 드는 테이블 사이사이에도 잘 관리된 화분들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습니다. 창가 쪽으로 가면 아, 거의 제 키만한 유칼립투스 화분들이 좋은 볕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카페에서 가장 멋진 공간을 뽑자면 바로 이곳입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목 코너에 위치한 선인장류들이 가득한 화단인데요. 아, 멋지죠? 아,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. 아, 여기는 이 층 난간에 위치한 테이블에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.
아, 전면 창이 삼각형 모양의 대형 창으로 되어 있어서 탁 트인 풍경이 정말 멋지고요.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파주에 들르신다면 아, 실내 조경이 아름다운 천천히 카페 한번 들러보시길 권합니다. 커피는 스페셜티 드립으로 한번 드셔보세요. 눈이 번쩍 뜨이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